네, 안녕하십니까. 구남로 주민입니다. 네, 오늘은 제가 배달을 할 건 아니고요. 제 배달용 오토바이, 그 벤리라는 오토바이인데 혼다 벤리, 지금 이렇게 앞에 스크린이 달려 있습니다. 숏 스크린인데, 네, 저희가 제가 이제 배달을 하다 보니까 주행풍이 조금 많이 받고 또 이제 바람이 차다 보니까 롱 스크린으로 조금 교체를 해볼까, 예, 고민을 하던 차에 그 벤리 카페에 좋은 매물이 하나 올라와서 보니까 뭐 때마침 이제 부산 분이셔가지고 구입을 했습니다. 구입을 해서 지금 가지러 갈 거거든요. 가져와서 어, 장착까지 해보려고 하고 있습니다. 그래, 오늘은 어, 벤리 이소타 롱스크린 어, 장착을 혼자서 한번 해보겠습니다. 해보고 어, 숏 스크린일 때하고 롱 스크린일 때하고 이제 주행풍이나 이런 것들이 얼마나 좋아지는지 한번 직접 한번 타서 체감을 한번 해보려고 합니다. 그러면 일단 물건을 가지러 출발하겠습니다. 다 온 것 같은데 여기네요. 오토바이 샵이 있네. 네, 여기서 파시는 거네.
를 종료합니다.
예, 도착했습니다. 아, 샵이구나. 스크린, 예. 아, 샵이시네요. 아, 저는 개인이신 줄 알고 그래가지고.
요렇게 되거든요.
예, 예. 아, 이거 중고, 아, 저기 하고 맞네. 어떻게 얼마나 드리면 되겠습니까, 사장님? 십만, 십만 오천 원.
십만 오천 원, 십일만 오천 원인데 십만 오천 원 받아도
알겠습니다. 계좌번호 주시면 입금해 드릴게요.
예, 국민
음, 계좌번호는 오구공 공이 공이.
오구공 공이. 예.
예.
아, 잠시
<laughs> 천천히 해주십시오. 오토바이 샵인데 특이하네요. 예.
삼팔칠팔구팔.
삼팔칠팔 국민은행이요.
예.
십만 오천 원.
그 싣고 가시겠어요?
뭐 앞에 좀 세우고 이렇게 가야 될 것 같습니다.
폭이 있는데
아, 예. 한번 싸주시면, 예, 주시면 제가 싸, 싸우겠습니다. 어휴, 거의 못해. 어, 어,
아, 고만고만하네.
예, 요, 요만, 요만, 요만 했으면 될 것 같습니다. 대충 싸서 가면 될 것 같습니다.
그냥 날립니다. 이거 하나를
아, 예. 감사합니다. 아, 감사합니다. 아이고, 이렇게, 이렇게 하면 될 것 같습니다. 금방 갈 거라 같아서 요래, 요래가 다리로 딱 잡고 가면 될 것 같습니다. 예, 고맙습니다. 요 장착은 요거만 있으면 되는 거죠. 이렇게 해가지고.
걸로 알고 있습니다.
아, 알겠습니다. 혹시나 또 배터리면 또 다시 와야 돼서.
편하겠네요, 들어가시면.
예. 아, 예. 편합니다. 예, 고맙습니다. 예. 이렇게 다리로 공가서 가야 될 것 같습니다. 이제 가서 장착해 보겠습니다. 상태가 화면으로 본 것보다는 깨끗하네요. 예. 기스도 없고 잘 산 것 같습니다. 십만 오천 원. 이게 정가가 한 십육만 원 하더라고요.
이제 스크린 사와서 일단 설치하려고 주차장에 주차하고, 예, 공구통도 지금 들고 왔고, 일단 기존에, 예, 기존에 지금 달려있던 스크린인, 예, 이게 숏 스크린, 요거를 일단 제가 분해를 해야 되거든요. 예, 탈착을 일단 하고 장착을 한번 해볼게요. 일단 장착하는 거는 대충 유튜브를 봐서 숙지는 했는데 일단 한번 해봐야 될 것 같습니다. 네, 그러면 시작 한번 해보겠습니다. 일단 저거를, 이거를 풀어야 되는데, 어, 십사 밀리미터네. 기존 이거를 풀려고 하니까 여기 미러에 달려 있어 가지고 미러를 일단은 풀어야 될 것 같습니다. 아닌가? 이거부터 풀어야 되나? 아, 이거부터 일단 떼야겠구만. 도시부터 풀고, 예, 도시부터 일단 풀고, 이거를 풀어야 되나? 이거를 풀어서, 어, 어, 맞았다. 오케이. 이제 이거를, 이거를 요렇게, 요렇게 가야 되나? 요런 식으로 가야 되겠네. 아씨, 여기 뭐 많이, 많이 감아놨는데? 어떡하지? 전선 같은 걸 많이 감아놨는데. 일단 인형을, 인형을 떼고, 이쪽은, 이쪽은 여기다가 하면 될 것 같아. 이쪽이 문제인데, 이쪽은 이걸 떼버리고 이쪽에다 감아야 될 것 같아요. 일단 연결 한번 해보겠습니다. 연결을 일단 해보고, 아, 좋아. 쏘다. 이렇게 이만큼 더 내려와야 되네. 이건 돌리는 건가? 아, 볼트로 쪼는 거네. 아, 일단 넣고 볼트로 쪼면 되겠네. 이 상태로 넣어야 되는데, 아, 어렵다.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아, 일단 이었다. 일단 넣었고 볼트를 잠그고. 와, 이 브라켓 다는 게 관건이었네. 이야, 땀납니다, 땀나 진짜. 일단 이소타 롱스크린은 설치 시에 십구 밀리미터 스패너나 십구, 십구 밀리미터 예, 깔깔이가 필요합니다. 그리고 십자 드라이버 그렇게가 필요하네요. 다른 공구는 필요 없습니다. 쪼아주면 되네요. 롱스크린 설치 시에, 예, 제일 중요한 거는 요거, 이 브라켓을 걸고 쪼아주는 게 설치하는 데 있어서 제일 중요한 부분인 것 같습니다.
일단 설치를 완료했습니다. 예, 설치를 완료했는데 이게 블로그나 이게 유튜브 보니까 이 각도가 이 너무 세워도 안 좋고, 예, 이렇게 이런 식으로 눕혀, 눕혀도 너무 안 좋다는데 이게 뭐 이 정도면 될, 될런지 모르겠습니다. 일단 이렇게 타보고, 예, 조금 뭐 이상하다 느껴지면 다시 조절해야죠 뭐. 전면입니다. 아, 확실히 이 벌 모양 뽀대는 나네요. 센터가, 센터가 맞나 이거? 맞는 것 같기도 하고 아닌 것 같기도 하고. 아, 앞에 거 안 좋았네. 그리고 여기를 쪼아줘야 되네. 마지막은 앞에 여기 볼트 쪼기 이렇게 네 군데를 쪼아주고, 예, 앞에 볼트 네 개까지, 예, 네 개까지 쪼아주니까 아, 튼튼하네요. 오케이. 다시 그러면 방한 도시랑 다시 장착하겠습니다. 아, 이걸 해야 되구나. 아까 미러를 제가 풀었으니까 다시 쪼아야죠. <clears throat> 이쪽도 쪼고, 아, 됐습니다. 도시를 오케이 됐고, 바람개비는 어디 달지? 여기 닦아. 어, 전면 좋네. 여기 좋네요. 딱 전면에. 오케이. 어, 좋습니다. 음, 앞에 나오니까 더 좋네. 아, 됐고, 저는 항상 토시를 할 때 자주 이게 풀리더라고요, 이 끈이. 그래서 잘 벗겨지더라고요. 그래서 마감을 항상 케이블 타이를 한 번 더 해줍니다. 그러면 결착이 돼서 잘 안 풀리고 좋습니다. 이게 하나 더. 오케이, 됐네요. 이렇게 해놓으면 뭐 풀릴 리가 전혀 없죠. 오케이, 됐다. 아, 끝났습니다. 벤리 이소타 롱스크린 장착을 해봤고요. 거의 한 삼십 분 정도 걸린 것 같습니다. 예, 튼튼하게, 예, 설치가 된 것 같습니다. 확실히 이전에 숏스크린보다는, 숏스크린은 제 턱에, 제 턱 정도에 딱 맞췄는데, 예, 금방 여기 앉아 보니까, 아, 얼굴 전체가 다 이제 스크린으로 다 커버가 되더라고요. 일단 요렇게 해서, 예, 한번 주행을 한번 해볼게요. 주행을 해서 얼마나 좀 차이가 있는지 한번 테스트 해봐야 될 것 같습니다. 일단 설치는 완료했습니다. 시험 주행 나왔는데 확실히, 예, 숏스크린 때보다는 정면으로, 예, 부딪히는 바람이 덜하네요. 저속으로 지금 한 삼, 사십 킬로미터 정도 삼, 사십 킬로미터 정도 주행할 때는 확실히, 어, 바람의 영향을 전혀 모르겠습니다. 모르겠는데 사십 킬로미터 이상 달리기 시작하니까, 예, 정면은 아니지만 사이드에서 약간 바람이, 예, 굴절이 돼서 부딪히는 느낌은 있습니다. 예, 근데 확실히 숏 스크린 때보다는 덜하네요. 제가 생각했을 때 칠십 퍼센트에서 팔십 퍼센트 정도 바람을 조금, 예, 막아주는 것 같습니다. 아예 바람이 없지는 않습니다. 십만 원 정도 투자할 만한 한 것 같습니다. 이 정도면 확실히 편하네요, 운전하는 게. 예, 오늘 벤리 이소타 롱스크린 구입부터 장착까지 그리고 테스트 주행까지 모두 마쳤습니다. 여기까지 해서 오늘 영상은 마무리하겠습니다. 예, 구독, 좋아요, 알람 설정 부탁드리고, 날씨가 춥습니다. 감기 조심하시고 건강관리 잘 하시기 바랍니다. 저는 다음 영상에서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